그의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의 살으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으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대하여는 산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 너희의 죽을 몸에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치 말고 또한 너희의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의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니라. 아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너희에게 죄가 너희를 주관하지 못하고 너는 죄가 너를 주관하지 못하는 이유는 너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안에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이 오늘 여러분들 우리 모두에게 능력과 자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죄에 대하여 죽은 자는 죄가 주관할 수가 없습니다. 의에 대하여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산 자는 그 생명이 예, 율법 아래 매이지 아니하고 생명의 성령의 법 아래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 로마서 이쪽으로 넘어가면 그런 말씀을 합니다. 죄가 기회를 타서 너희를 율법으로 말미암아 죽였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죄가 기회를 타서 율법으로 너희를 속이고 죽였다. 그러므로 율법을 향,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로 인하여 죽은 자는 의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산 자는 죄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다시 살려주신 은혜의 사랑의 법 아래 매여 있기 때문에 죄가 그를 다시 주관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 말은 그냥 이해가 되는 말이 아닙니다. 참 많은 시간을 묵상하고 말씀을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로마서에 관한 삼 장서부터 또는 일 장서부터 시작해서 칠 장까지만 한 열 번 이렇게 계속 묵상하면서 읽다 보면 그 의미를 알게 돼서 팔 장에 넘어가는 소리를 저절로 알게 된다라는 말을 이제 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가 예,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죽었으면 그와 함께 살아난다. 그리스도 예수는 죄에 대하여 죽은 것이 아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아 공의를 이루기 위하여 죽임을 당했어요. 그 죄는 우리가 죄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 법이 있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멸망도 죄를 많이 져서 죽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지옥에 가는 것도 죄를 많이 져서 지옥 가는 사람 없어요. 율법의 범함을 통해서 율법으로 말미암아의 심판을 통해서 우리는 멸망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미혹의 영, 사단의 영, 세상을 미혹케 하는 그 영은 우리로 율법을 행하면 하나님처럼 된다고 하는 이 미혹 때문에 사람들은 죄를 지면서도 죄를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것에 사로잡혀서 본질을 보지를 못하고 열매만 보는 거예요. 나무가 죄라는 말인데 나무가 예, 사망의 법이라는 말인데 우리는 행위만 자꾸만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질이 안 바꿔지는 거예요. 피부가 검은데 아무리 하얀 약을 갖다 쳐발라도 피부가 하얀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에요. 본질이 이 검은 피부가 검은 피부 사람이 본질이 희게 되려면 하얀 밀가루나 분을 발라서 하얗게 되는 게 아니라 본질이 제거돼야 돼요. 어떻게 검은 피부의 사람이 흰 사람이 되는가? 방법은 하나예요. 다시 태어나야 되는 거예요. 첫 번째 육으로 난 죄인 그 자체는 죽고 의인 위로부터 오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태어나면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를 대하여 하나님을 대하여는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하여는 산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내려오신 분 위에는 다시 하늘로 올라간 사람이 없어요. 다 멸망이지. 근데 위에서부터 내려오신 분의 생명을 소유하게 되면 그분은 내 안에서 나는 그분 안에서 살기 때문에 그분이 올라가실 때 너희도 그 안에 함께 끌려 올려짐을 당한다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왜? 우리가 예, 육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하여는 산자가 되었어. 그래서 지금 로마서는 이걸 말하는 거예요. 너희는 몸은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의 종노릇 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육체로 말미암아 죽은 자는 죄에서 벗어났다 그럽니다. 죄에게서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는 죽은 자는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함을 받은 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뭐를 말하냐면 우리가 이제 이 에베소 교회에서도 그러는데 너희의 의에 대하여 산 자 너희는, 하나님을 대하여 산 자 너희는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하여는 살았으니까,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이 되었으니까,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이 되었으니까, 그러니까 구습을 벗어버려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해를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옛사람의 우리는 이, 이 몸, 이 몸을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예수의 피로 죽었다가 다시 산 몸이 됐어요. 그래서 주님이 공중에 재림하시거나 부르면 우리는 이 육체의 흙으로 된 것은 홀연히 벗어내고 그리스도의 몸으로 변화되는 것이 성령의 역사고 약속입니다. 우리 죽을 몸이 홀연히 변화돼 순간에 변화돼서 주님을 영접하는 몸으로 바꿔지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그 몸처럼 주님이 오늘 우리를 부르시면 그렇게 변화될 것입니다. 새 몸을 입어요. 그래서 육체를 벗어버리는 게 아니라 육체에 있는 구습을 벗어버리라는 말입니다. 너희는 죄에 대하여 죽었는데 그 죄에 대하여 죽은 너희가 왜 다시 죄에게 끌려가서 그 일을 하느냐. 육체에서 죄에서 죽은 자는 이제는 그 육체가 사는 게 아니라, 육체에서 벗어나는 게 아니라 구습에서 벗어나야 돼요. 우리 마음의 구습, 주님을 모를 때에 그 했던 모든 행실에 대한 그 구습에서 벗어나라. 왜? 죄에 대하여 죽었기 때문에 이제 죄 따라다니지 말고 성령과 생명을 인하여 다시 살았으니까 이거로 주장받고 살아라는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는, 죄에 대해서는 죽으심이요, 예수께서 죄에 대하여는 단번에 죽었어. 그의 살으심은 하나님에 대하여 산 것이요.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으니까 하나님에 대하여 산 자가 되었단 말이에요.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 참 이 비밀이 여러분들 마음에 주님이 어느 날 성령께서 열어주시면 말할 수 없는 자유를 얻게 될 겁니다. 내 죄에 대한 자유, 자신의 얽매인 이 자유, 이것이 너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산 자는 죄가 다시 그를 주장할 수가 없어요. 이 죄에 대하여 죽은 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산 자라는 이 말은 계시록 이십이 장에 이십 장에만 가도 이 말씀에 완전히 말씀에 답을 주십니다. 뭐냐고 하냐면 사단을 천년 동안 옥에 가둡니다. 사단을 천년 동안 옥에 가둬요. 그리고는 예수 안에서 이마에 인맞은 자를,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을 천년 동안 왕노릇하게 합니다.
천년 동안 사단은 옥에 가두고 천년 동안 첫째 부활에 참여한 사람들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그래서 죄에 대하여 죽은 자는 그 죄가 다시는 첫째 부활에 예수의 생명으로 산 자를 손대지 못하도록 완전히 차단해요. 사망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를 손댈 수 없어요. 죄, 그 미혹하는 영이 구원받은 사람에 손댈 수 없어요. 그러면 죄를 안 짓고 생활에 허물이 없다는 말이냐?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우리에게 그래서 여기서도 끊임없이 옛사람의 구습에서 죄의 종노릇 한 데서 거기서 벗어나라 그러지 우리의 생명 산자의 그 법에서 벗어나라는 말이 아니에요. 너희는 산자니, 그리스도 안에서 산자니 너희는 죄가 또는 그 어떤 힘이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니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에 대해서는 산자로 자유하는 자로 생명을 누리는 사람이 되라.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를 몸에서 왕노르지 못하게 해라. 죄가 너희 몸에서 왕노릇하지 못하게 해라. 죄가 무엇입니까? 말씀을 거스리고 대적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건 믿음이에요. 믿음이 없으면 죄가 되는 겁니다. 믿음은 말씀을 따르는 믿음이잖아요. 말씀에 충성하는 믿음이잖아요. 믿음은 하나님이 내게 하신 말씀들, 갈 것과 가지 말 것과 행할 것과 행하지 말 것과 나누어야 될 것과 가지 말아야 되는 일들을 말한 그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는 생활이잖아요. 믿음이라는 거는요, 사람에게서 이렇게 살면 이렇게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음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 말씀에 대해서 순종, 이걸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의 죽을 몸을 왕노릇하지 못하게 해라. 너희의 죽은 몸을 와서 왕을 사로잡아서 끌고 다닌다, 이런 말이죠. 오늘 우리는 아시잖아요. 거짓 선지자, 선지자였지만 그가 발락 왕에게 미혹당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러 브올산에 올라갔던 발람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이그러진 길을 걸어갔어요. 하나님은 말씀하셨는데 이거를 내가 하나님께 다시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고, 니네 집에 들이지도 말지니 라고 말씀을 하나님 하셨는데 우리 집에서 하룻밤을 쉬어봐라. 하나님은 이미 가지 말라고 정하셨고 말씀을 해줬는데도 그 믿음을 갖지 못한 이 발람이라고 하는 선지자는 그 발락 왕의 신하를 황금과 더불어 자기 집에 들이고 하룻밤 기다려라. 내가 하나님께 응답받으리라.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발을 붙잡나요? 이미 그가 가기를 원했는 걸. 그가 그 황금에 벌써 마음이 뺏겼는 걸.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잖아요. 하고자 하는 자를 하게 두고 하고자 하는 자를 하게 하고 않기를 원하는 자는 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 마음의 원함을 따라 하나님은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입게 될 것입니다. 뜻을 다하여 진리를 행하면 하나님도 나를 보호하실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성품을 다해서 하나님을 또한 경배하면 하나님도 나에게 성령과 지혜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 성품이, 그 성령과 지혜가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니까요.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 너희의 죽을 몸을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하지 말아라. 몸의 사욕이란 말은 나 사사로운, 나 사사로운 자기의 좋아하는 마음, 욕심 이거지요. 내 마음이 좋아. 우리는 교회 다니면서도요, 자기 마음에 만족하고 자기 마음에 좋아하는 걸 얼마나 많이 찾나 몰라요. 하나님만 위한다고요? 아니에요. 어떤 사람 싸움이 벌어지면요, 옆에 같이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를 알면서도 죽고 없어졌으면 좋겠 만큼 마음에서 믿음이, 미움이 쏟아져 나갈 때도 있어요. 다툼이 멈추질 않아요. 이것이 사욕의 마음입니다. 자기 마음의 사사로운 욕심, 내가 좋아하는 것. 오늘 모든 다툼은 이 사욕에서 나오는 거예요. 저가 잘못하니까 내가 이런단 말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거는요, 엄마 왜 나를 낳았어 이런 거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 오늘 저 사람이 잘못해서 내 속에서 다툼이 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그것이 표출되는 것뿐이에요. 환경에 따라서. 그래서 오늘 너희는 너희의 몸을 사욕을 순종하지 말라. 죄가 너희의 죽을 몸을 왕노릇, 왕노릇해서 주인이 되지 말고 너희의 사욕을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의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드리지 죄에게 드리지 말고 너희의 지체를 너희의 몸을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끌려다녀서 죄의 도구가 되지 말라는 말이에요. 우리는 죄의 도구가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말도 못해요. 뭐 자, 새벽에 무슨 자세한 얘기를 하겠어요. 죄에게 사욕이 돼가지고 끌려다니면서 너희의 지체, 너희의, 우리가 로마서 이 십이 장에 가면 이 말씀을 쭉 하고 십이 장에 가면 뭐라고 하냐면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의 제물로 드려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 여기는 권고하기를 너희의 지체를, 너희의 몸을 불의의 병기로 드리지 말라고까지 말을 합니다. 우리 몸이 불의의 병기로 드려지는 게 여러분들 뭔지를 이해를 잘 성경을 묵상을 하다 보군요. 내 삶이나 내 모든 혀나 내 귀나 내 눈이 불의의 병기에 쓰임을 받지는 않는가 하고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면 한 번쯤 한번 자신을 이게 돌아보면서 한번 이렇게 한번 목소리 녹음하듯이 내 삶을 한번 이렇게 녹음해 보세요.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불의의 병기에 우리가 사용되어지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진리가 아닌 일을 따라가는, 사람의 마음에서 사욕에서 나오는 일을 행하는, 하다못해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를 가지고서 살고 성령을 말하는 사람들이 없는 말 만들어내고 욕을 하고 훼방하는 일들이, 그 일을 하면서도 그걸 못 깨닫는 사람들이 있어요. 용서하라고 끊임없이 딴 사람한테는 가르치면서 자기는 용납도 하지도 않고 용서도 모르는 이런 일들을 행하면서도 또 기도는 또 합니다. 있을 수가 없잖아요. 입이 어떻게 기도가 나와요? 한쪽으로는 단물과 한쪽으로는 쓴물이 나옵니까? 이건 뱀의 혀지요. 혓바닥이 두 개니까. 믿음은요, 사랑입니다. 내가 비록 아픈 마음을 당했어도, 왼뼘을 맞았어도 오른뼘을 내대라고 하는, 그리고 그를 용서하라고 하는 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능력이잖아요. 말씀의 능력이잖아요. 여러분들 옳고 그름을 내가 따져서 옳고 그른가요? 상대편은 옳고 그름이 없어요. 그 사람은 그 사람 마음에 또한 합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직 옳고 그름은 하나님만 아세요. 또 하나님의 진리를 쫓는 사람들은 그 마음을 저절로 스스로 확증할 수 있어요. 내가 주님 앞에 옳은지 안 옳은지, 내가 말씀을 거스렸는지 안 거스렸는지. 진리를 찾는 사람들은 스스로 그걸 알게 돼서 누가 말하기도 전에 스스로 무릎 꿇고 잘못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거예요. 그 일들을 통해서, 그 부딪힘을 통해서 말입니다. 그러므로 너희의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들여서 빼앗겨서 그가 움직이는 대로 그 죄에게 사용되어지는 악한 도구나 살인하는 칼이 되지 말라는 말입니다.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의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하나님께 드리라. 의의 병기로 드리세요. 산자라면 산자같이 하나님께 드리고, 산자의 몸이 돼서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께 드려진 자는 의의 병기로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모세의 발걸음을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모세의 손에 뭐 들려요? 마른 지팽이 들리잖아요. 그동안 사십 년 동안 양떼 치던 마른 지팡이 하나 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양만 짐승만 몰고 다녔잖아요, 모세는. 근데 그 지팡이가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는 자를 구원하는 지팡이가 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이에요. 너희의 몸을 너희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자같이 하나님께 드려라. 산자로 하나님께 드리라. 산 제사의 제물로 드리라는 말과 같으니 산자로 드리고, 그 다음에 죄가 너희의 몸을 너희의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려라. 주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지라 말이요. 사도 바울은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난 후에 그 몸이 전에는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기 전에 사울의 몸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람을 죽이는 칼이 됐어요. 아니, 하나님의 사람 야고보를 돌로 쳐 죽인 자가 사울이잖아요. 증인이 됐어요. 그 사람 말이 없었으면 돌로 못 때려 죽여요. 왜? 그만 유대인의 율법의 집행자로 살았으니까요. 사울은 법관이 그 대제사장의 집행관으로 다녔던 사람이요. 청년 때, 청년 때 그 나이 젊은 사람이. 근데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고 나서는 그전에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인을 했지만 그 다음에는 이제는 그는 자기 몸이 몇 수십 번을 죽고 사는 그갈 상관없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의의 병기로 드려졌잖아요. 오늘 여러분들의 지체는 이제 이 주님의 말씀을 듣는 그 순간부터 의의 병기로 드리세요. 죄에게 사로잡혀서 살지 마세요. 그리고 우리 주님이 이 말씀을 무엇인지를 은혜 속에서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의 지체, 너희의 몸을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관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죄는요, 율법을 통해서 우리를 죄짓고 사망에 이르게 해요. 하나님 앞에 죄가 되게 합니다. 율법이 아니고는 우리를 죄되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죄가 기회를 타서 율법으로 우리를 멸망을 하니까 이제 그 율법에서 죄에서 죽고 은혜로 다시 산 자니까 이제 죄나 율법이 너희를 주관하지 못한다. 너희는 예수 안에 있는 자지 율법 아래 있는 자가 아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산 자, 예수의 생명으로 산 자는 너희의 몸을 은혜 가운데 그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사는 것처럼 오직 너희의 삶을 너희의 육체와 너희의 지체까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쓰임받는 자가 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참 이 말씀은 듣기가 쉬운 것 같으면서도 참 어려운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의 은혜가 깊고 높고 넓고 영원히 길어지는 그 성령의 지혜가 우리 속에 오셔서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고 이루어지게 하시기를 진실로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지체가 이제는 옛사람에 대해서 죽은 자는 옛사람의 그 구습이 그대로 남아있을 너희들은 거기서 벗어나서 벗어나. 너희 몸은 죽었으니까, 죄에 대해서 죽었으니까 그 옛날의 구습에 사로잡혀서 죄의 종으로 다시 끌려가서 살지 말고 너희의 몸을 하나님의 병기로, 하나님의 손에 들린 칼로, 하나님의 손에 들린 창으로, 하나님의 손에 들린 방패로, 하나님의 손에 들린 사랑처럼 너희는 사용되어져라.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손에 의하여, 그분의 말씀에 의하여 살아가는 온전한 자의 삶은 어디에 있기 때문이라? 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기 때문이다. 사랑 안에 있기 때문에 사랑 안에 있는 그 담대함과 자유를 누리는 신앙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 은혜의 법 아래 있는 자는 주님의 법을 무너뜨리지 않습니다. 은혜 아래 있는 사람은 법을 이루어갑니다. 그러나 법 아래 있는 사람은 죽음을 당하고 법 아래 있는 자는 죄인이 되고 맙니다. 그러나 은혜 아래 있는 자는 그 법을 이루고 순종하고 실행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됩니다. 이게 다른 거예요. 오늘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대적을 다 멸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러나 광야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다 스스로 자기 자신이 죄 때문에, 불의 때문에 땅에 묻히는 죽음을 당합니다. 이게 다르잖아요. 가나안에 있는 사람은 그 땅을 정복을 합니다. 근데 광야에 있는 사람들은 그 법을 따라다 못해서 다 죽습니다. 근데 광야에서 두 사람이 가나안에서 이긴 것 같이 산 사람이 있는데 여호수아와 갈렙이에요. 그 사람들은 광야를 정복하고 이겼어요. 왜? 자기의 몸을 육체의 지, 죄의 병기로 사용하지 않고 그 두 사람은 은혜 아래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은혜는 우리에게 믿음으로 이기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모든 이십오 년도의 모든 신앙의 삶의 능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법이 되지 않기를 바라요. 무슨 일을 하던 주님의 일을 하던 법을 떠나시기 바랍니다. 은혜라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힘, 이것으로 이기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도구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의 하나님, 말씀 속에 은혜 속에 우리의 심령 깨어있게 하시며 주님 안에 산 자가 주님의 의를 위하여 지체를 하나님의 병기로 드릴 수 있는 이 놀라운 은총이 우리의 심령과 생활과 모든 일들 속에 이루어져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 영광 속에 우리가 살아있음을, 우리의 생명의 증거임을 또한 찬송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복된 주님의 날입니다. 주님을 알고 진리를 알고 생명을 아는 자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예물을 드리는 이 온전한 삶을 우리로 누리게 하시고 또한 덧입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